5개를 3개의 그릇에 남김없이 담을 건데 A에는 과일 2개만 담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어. 그럼 너가 과일을 5개 있다고? 5개 있어. 근데 그릇이 몇 개 있지? 3개 있어. A 그릇, B 그릇, C 그릇. 그럼 너 여기다 몇 개 넣는다고 했어요? 2개를 넣을 거야. 그럼 여기에 넣을 수 있는 게 몇 개야? 2개니까. 여기다가 3개 넣고 빵 개 넣고 2개 넣고 1개 넣고 1개 넣고 2개 넣고 빵 개 넣고 3개 넣을 수 있잖아. 이해가요? 뭔 소린지? 경우가 이렇게 된다고. 응? 이렇게 된다고. 그럼 첫 번째 2개 고르는 건 뭐야? 5C2 하면 되지. 곱할 거야. 그럼 첫 번째 경우에서는 어떻게 돼? 첫 번째 경우에서는 3C3 하면 되잖아. 3개 중에 3개 골라서 여기다 넣었어. 근데 여기다 넣을 수도 있고 여기다 넣을 수도 있지. 이거 2개 합치면 몇이야? 2 해주면 되지. 몇 가지야? 2가지야. 그럼 얘네 둘은 3C2하고 1C1 한 다음에 몇을 곱해? 3개 중에 2개 골라서 여기다 넣고 나머지 하나 여기 넣으면 되잖아. 근데 자리를 바꿀 수도 있으니까 곱하기 2 해줘야지. 몇이야? 6 나와. 그럼 뭐야? 6에다가 2를 뭐해? 더한 다음에 곱하면 되지. 정답은 85번 이렇게 돼요.